발 건강에서 시작되는 전신 건강, 신발 속 작은 변화가 건강한 일상을 만듭니다. 17년 경력의 인솔 전문 브랜드 TARAN이 발바닥의 중심 경혈인 용천혈 부위를 자극하는 기능성 제품 용천혈 인솔을 출시했습니다. 이 제품은 걷는 동안 자연스럽게 발바닥 중앙을 자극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별도의 시간이나 장비 없이도 매일 신는 신발 속에서 건강 습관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용천혈은 발바닥 중앙, 발가락과 발뒤꿈치 사이에 움푹 들어간 지점에 위치한 주요 경혈로 예로부터 기력을 보완하고 심신의 안정을 돕는 부위로 알려져 있습니다. 최근 연구에서는 이 부위 자극이 두뇌 기능, 균형 감각, 성장 호르몬 분비와의 관련성까지 제시되며 과학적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해외 신경재생 연구에서는 발바닥 자극이 전두엽과 소뇌 활성화와 연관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시됐고, 국내 연구에선 인지 기능과 균형 감각과의 연계성이 보고됐습니다. 일부 임상 연구에서는 성장판 기능 및 IGF-1 분비 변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결과도 발표됐습니다. 하지만 이들 연구는 모두 과학적 가능성을 제시하는 수준으로 제품의 의학적 효능을 단정하기보다 건강한 생활 습관의 하나로 활용될 수 있음이 강조되고 있습니다. taran 관계자는 신발에 넣어 착용하는 것만으로 발바닥 자극이 가능하기 때문에 학생부터 직장인, 중장년층까지 누구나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됐다고 밝혔습니다. TARAN은 이번 제품을 시작으로 건강한 습관을 돕는 라이프 케어 인솔 라인업을 지속 확대할 예정입니다. 일상 속 한 걸음 한 걸음이 건강을 바꾸는 시작입니다. 지금까지 뉴스채널이었습니다.